아빠! 이거 하나 받아.
됐어.
아빠, 잠깐만.
어.
이거 하나만 받아.
뭘 받아?
이거.
어. 그 뭔데?
이거 뭐, 이거 손에 끼는 거.
어. 시작!
오기 없음이야.
와! 흔들어.
오기 없음이야.
아싸! 흔들어, 흔들어.
써.
아!
오호! 오기 없음이야.
흔들어, 흔들어. 아, 뭐야? 아, 너무 잘 쏴.
아빠, 잠깐만.
바뀌었어?
어. 바꿔서, 바꿔서 껐어.
어. 보인다. 어. 흔들어, 흔들어.
벌써 세 개밖에 안 남았어.
어. 어, 뭐야? 세 칸씩 달아. 이거 뭐야? 무슨 총이야? 어! 아, 총알이었어. 어! 아! 아! 졌어.
아빠는 잘하지?
아, 내가 졌어.
잘하지? 아빠 그러다가 나밖에 안